권별성경 녹음하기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십일월 일일 주일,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일 장과 이 장 말씀입니다. 신명기 일 장 오 절 말씀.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신명기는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최후의 연설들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와 중요한 율법들에 대해 반복적으로 재확인하고 앞날에 대한 생명의 길을 가르쳐준 기록입니다. 특별히 지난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베푸신 자비와 은총을 기억하며 감사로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을 준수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 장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삼십육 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삼십칠 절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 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을 주실 때 허락하신 것과 금하신 것이 있다고 하십니다. 허락하신 것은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얻게 하시며 금하신 것은 아무리 힘이 있어도 싸워서는 안 되며 포기하고 절제할 줄 아는 인생이 되라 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 위에 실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당한 값을 지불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지혜를 얻기 위해 우리는 날마다 주님께 묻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자비와 은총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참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묻고 그 인도하심을 따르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은 거룩한 주님의 날입니다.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은혜 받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